자유한국당 황교안 대표는 취임 연설에서 문재인 정부의 폭정에 맞서 싸우겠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대표 취임 후 첫 번째 최고위원회에서 좌파 독재 저지투쟁을 벌이겠다고 공언했습니다. 예상에서 한치의 오차도 없습니다. 5.18 민주화운동 폄훼, 탄핵 부정 발언은 예고편에 불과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탄핵이 부당하다고 말한 속내는 촛불 시위의 압력에 굴복해 국회가 탄핵을 발의했고 헌법재판소가 탄핵 결정을 내렸다는 본심을 고스란히 드러낸 것입니다. 다시 말해 촛불혁명은 좌파 세력의 준동이며 따라서 촛불혁명의 힘으로 탄생한 문재인 정부는 좌파 정부라는 사고입니다. 문재인 정부의 국정농단 세력 처벌 등 적폐청산은 독재이고 폭정이라는 것입니다. 이는 문재인 정부의 부정이고 나아가 우리 헌법 체제에 대한 부정이고 더 나아가 우리 민주공화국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또한 황교안 대표는 한미연합훈련을 종료하기로 한 것을 최악의 안보 무장 해제 조치라고 성토했습니다. 이것은 팩트를 내팽개친 가짜뉴스입니다. 키졸리브 훈련은 기간과 인력을 조금 줄여 동맹연습으로 이름을 바꿔 진행합니다. 독수리 훈련은 3, 4월 집중한 훈련에서 1년 내내 나누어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미연합훈련은 종료한 것이 아니라 명칭과 기간, 규모를 변경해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미 작년 11월부터 한미동맹 간의 협의로 예고되어 있었습니다. 가짜뉴스로 안보팔이하던 버릇이 다시 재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황교안 대표는 낯설게도 자유우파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그리고 문재인 정부를 좌파 독재라고 선동합니다. 공안검사 때의 냉전적 사고가 여전히 황교안 대표를 사로잡고 있습니다. 황교안 대표가 말하는 자유우파는 냉전 극우입니다. 미래보다는 낡고 퇴행적입니다. 황교안 대표 체제의 냉전 극우 세력의 폭주가 우려스럽습니다. 이상입니다.